집안에서 어, 그런 남자랑은 안 돼. 나는 이 남자를 놓칠 수 없는 거야. 상류사회의 일본 여성이 뭐가 부족해서 뭐 식민지 조선의 남성과 결혼을 한단 말이냐. 젊은 나이에 자살을 합니다. 네가 일본 여자랑 결혼을 하겠다고? 이건 완전 패륜이야. 그 마사코를 딱 보는 순간 와, 이 여자는 소도둑인 줄 알고 오해를 받았던 적도 있고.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은 바로 이 그림 너무 유명하죠? 소그림은 알아. 그리고 이거를 그린 사람이 이중섭이라는 것도 많이 들어봐서 알아. 어, 그런데 이중섭이 얼굴이 어떻게 생겼느냐 라고 물으면은 조금 사람들이 잘 몰라요. 화가의 얼굴보다 그 사람의 작품이 더 유명한 사람. 오늘은 바로 이중섭 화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저번 시간에 했었던 박수근 화백과는 두 살 차이로, 그러니까 이 년 늦게 태어났는데 천구백십육 년에 평양 근처의 평원군에서 그 지주의 막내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부자였어요. 뭐 조금 잘 사는 이게 아니라 어, 정말 잘 사는 축에 속했는데, 그런데 그의 할아버지가 아주 성격이 화끈했다고 해요. 좀 약간 남성스럽고 세고 이런 성격이었다면은 그에 반해서 그의 아버지는 좀 내성적이고 어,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경향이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의 뭐 영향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의 아버지가 젊은 나이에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이중섭이 어, 이렇게 세상의 빛을 봤을 때는 이미 아버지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고, 그리고 이중섭에게는 위로 거의 띠동갑급의 누나와 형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형이 거의 아버지 노릇을 한 거예요. 이 집에서. 그리고 이 막둥이 아들 이중섭이 아버지와 약간 성향이 비슷했어요. 그런 기질이 비슷했기 때문에 이 어머니가 막내 아들 이중섭을 애지중지하면서 키우면서 뭔가 아버지처럼 투영을 하는 그런 면도 있었다고 해요. 어, 아무튼 너무 잘 사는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걱정은 하지 않고 살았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였냐면은 학교를 다닐 때에도 무슨 뭐 물감 재료가 없고 이런 걱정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악기점에서 바이올린을 사서 막 연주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중섭 화백 같은 경우에는 키가 크고 운동을 잘해가지고 육상 단거리 선수로 학교에서 뛰기도 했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미술 성적도 좋고 체육 성적도 좋은데 아직 내가 화가의 길을 갈 거라고 정한 상태는 아니었던 십 대 시절을 보내는데, 그렇게 보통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민족주의 중심의 오산학교, 그러니까 이광수가 그 당시에 막 선생님으로 있었던 어, 그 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정말로 참 스승을 만나요. 어, 미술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임용련, 백남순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임용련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카고 미술대와 예일대를 나왔을 정도로 정말 그 당시에 보기 드문 미술 수재였고, 그 다음에 그 부인 역시 어, 미국 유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산학교에 부임을 해서 이중섭의 딱 그림 실력을 보고 어, 얘 보통 아니네? 이러면서 후기 인상파 기법, 그러니까 약간 야수파적인 그런 거친 기법을 어, 이중섭에게 가르쳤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좀 이중섭과 박수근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중섭은 집에 돈이 많았기 때문에 나중에 일본 유학도 가고 그리고 좋은 선생님들 밑에서 교육을 받았지만, 이 박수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 나는 독학입니다. 나는 어디 가서도 배운 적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그는 오산학교 시절부터 이제 학교를 마치고 들에 나가면 막 소가 매여 있고 하잖아요. 항상 그 소를 유심히 지켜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릴 적에 무엇을 보고 무엇에 관심을 두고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것이 거의 죽기 직전까지 그 사람의 화두가 되는 것 같은데, 그는 그때부터 아주 소에 관심을 가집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소를 너무 이렇게 깊게 들여다보고 있어가지고 어, 소도둑인 줄 알고 오해를 받았던 적도 있고, 백정으로 오해를 받았던 적도 있고, 하루 종일 소를 보느라 어, 정말 하루가 다 가버려가지고 그림을 한 개도 그리지 못한 적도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한 시간을 거쳤기 때문에 그의 개성이 묻어나는 그런 소그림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중섭이라는 사람을 잘 보여주는 일화가 있는데, 일곱 살 때 이제 할머니가 막 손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사과를 먹으라고 나눠준 거예요. 뭐 다들 받으면 어, 맛있겠다 이러고 막 그 자리에서 다 먹어버리는데, 이중섭은 그것을 먹지 않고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 한참 동안 보더니 그것을 그리고 나서 먹었다고 해요. 정말 이중섭은 이때부터 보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그는 그렇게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어, 집이 원산으로 이사를 했던 탓에 원산에서 살게 됩니다. 아, 이때 이 형이, 그러니까 이중섭과 성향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이 이중섭 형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경제 수완이 좋고 어떻게 하면은 무엇을 사면은 돈을 더 벌 수 있을 건지를 좀 내다보는 식견이 좀 남달랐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원산의 그의 집이 어마어마했는데 도대체 재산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토지가 삼십만 평, 가옥이 일곱 개, 약수터, 별장, 백화점, 문방구, 악기점, 어, 거의 준재벌급의 하나는 그 당시에는. 어, 그리고 이 이중섭 형은 이중섭과 달리 어, 그렇게 좀 진취적이고 그래서 여자 관계도 아주 복잡하고 욕심이 많아서 어, 하지만 재산을 잘 불려가지고 어머니도 수발하면서 살고, 그리고 이제 그 동생 이중섭에게 줄 학비까지도 잘 모아놓고 있었던 어, 그런 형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중섭은 자연스럽게 이제 또 일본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자가용을 타고 어, 등교를 했고, 그 시절에 일제강점기에 그 다음에 아파트에 거주를 했으며, 형이 보낸 어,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가 친한 친구 학비까지 대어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학비를 대어준다는 사실을 형에게 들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졸업 시즌이 가까워져 오면서 학비, 용돈 이런 것이 일체 끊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나 이제 프랑스에 또 유학 가고 싶은데 형이 돈을 안 줄 것 같네 이러면서 이제 있는데 어떠한 일본인 여학생, 같은 학교를 다니는 어, 친해지는데 이중섭에게 와서 말을 걸어요. 어, 너 작품 너무 좋더라. 나 사고 싶어. 얼마 주면 돼? 라고 하니까 이중섭이 우리 같은 학생끼리 무슨 작품을 사고 파냐, 그냥 한 장 주겠다 라고 해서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둘이는 어, 좀 자주 붙어 다니고 같이 있었던 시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 일본인 여성이 또 얼마나 일본에서 잘 살았는지에 대한 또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어, 미츠이 회단의 한 회사 사장이었다고 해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정말 상류 사회의 여성이에요. 상류 사회의 일본 여성이 뭐가 부족해서, 뭐가 모자라서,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식민지 조선의 남성과 결혼을 한단 말이냐 라고 해서 당연히 집안에서 이제 반대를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이중섭은 이중섭 나름대로 뭐? 네가 일본 여자랑 결혼을 하겠다고? 이건 완전 패륜이야! 이러면서 이제 그 나름대로도 이제 반대를 겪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아, 저는 이걸 보면서 뭐가 생각났냐면은 이재용의 막내 여동생 이윤형 씨가 이십 대 나이에 이제 <laughs> 남자친구랑 잘 돼보고 싶은데 집안에서 어, 그런 남자랑은 안 돼 라고 반대를 너무 심하게 해서 뭐 강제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다. 그래서 거기서 자살을 했다. 이래서 이제 결국에는 음, 유골이 되어서 한국으로 돌아왔잖아요. 좀 그런 재벌가에 이루어지지 못하는 이십 대의 그런 순정, 사랑 이런 게 좀 떠올랐는데, 아무튼 어, 돈이 끊겼기 때문에, 그리고 졸업을 했기 때문에 이 이중섭은 다시 조선으로 일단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때가 거의 이 차 대전 막바지예요. 그래서 막 도쿄 대공습 일어나서 도쿄가 불바다가 되고, 그리고 뭐 히로시마, 나가사키 핵폭탄이 자꾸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좋아하는 여자친구의 생사조차도 불분명해진 상황. 그래서인지 이중섭이 이때 어, 조선에 돌아와서 좀 여러 여자를 만나면서 다녔다는 기록이 있는데, 그런데 이 일본 여인 이름이 마사코예요. 마사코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은 나는 이 남자를 놓칠 수 없는 거야. 어. 그래서 도쿄 대공습이 일어나서 엄마, 아빠, 가족들이 막 피해요. 피신을 가고 뭐 소개지로 가라 해서 막 다 대피를 하는데, 아니요, 저는 조선으로 갈 거예요 라고 해서 관부연락선을 타고 부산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때 이 관부연락선 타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냐면은 이 관부연락선도 폭격을 당해가지고 어, 무너져가지고 현해탄에서 다 사람들 죽고, 그래서 임시연락선이 다니고 있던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임시연락선을 타고 조선에 도착을 한 거예요.
와, 그리고 이제 이중섭 쪽에서 결혼 허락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무조건 간 거예요. 어, 정말 이걸 보고 젊은 시절의 사랑은 정말 위대하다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 그러니까 이제 이중섭의 형, 그 사람이 그 마사코를 딱 보는 순간, 와, 이 여자는 정말 사랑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다. 둘이 결혼해 라고 해서 이 둘이는 그렇게 어, 자유연애 끝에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중에 알았던 사실인데, 마사코가 사실은 부산에서 관부연락선 타고 이렇게 올 때부터 이미 임신 상태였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가족들에게는 아주 나중에 알렸다고 하는데요. 뭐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 순정, 사랑이 저는 대단하다고 느껴졌고, 이 마사코라는 이름을 지우고 다 막 조선인들이 창씨 개명한다, 일본인 이름으로 바꾼다 이러고 있을 때 이 마사코는 남덕이라는 이중섭이 지어준 어, 조선인다운 이름으로 개명을 합니다. 그리고 뭐 조선의 된장, 고추장, 마늘 이런 것에 적응을 해가고, 그리고 이제 하나밖에 없는 이중섭의 어머니도 잘 모시면서 이중섭의 일가에 적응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는 영웅의 이야기가 아니죠. 어, 이거는 주인공이 될 수 없는 작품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역시나 불행이 닥치는데 되는 거예요. 어, 이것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였습니다.